제가 어디 좀 멀리 갔다 왔어요. 어, 오랜만에 어, 저희 신부님도 만나고 저희 수녀님도 만나고 어, 선풍기를 진짜 많이 샀어요. 저희 센터에 아이들이 너무 많은데 그, 그 아이들이 몰려 있는데 교실에 냄새가 많이 나요. 그래서 어, 저희 봉사자의 도움으로 어, 저희 봉사자가 잘 알고 계시는 어, 분이 이렇게 후원을 해주셔서 교실에 선풍기를 어, 좀 큰 걸로 프놈펜 어, 대형 마트에 와서 선풍기를 많이 샀습니다. 여전히 저희 신부님은 열일을 하고 계십니다.
예.
뭐라고요?
뭐라 그랬어요?
아, 우리 수녀님들이 우리 리타쌤이 너무 예뻐졌다고 영상에 보이는 모습이 아무튼 많이 그리워하셨어요. <laughs> 리타쌤 인정하십니까? <laughs> 아무튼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화면빨이 잘 받는단 말이죠.
조니 신부님 인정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길고 긴 기차가 지나갑니다.
한국에도 저런 거 지나가 엄청 천천히 가더라고요.
우리 리나 자매님하고 우리 리타 수녀님 아주 신기하게 기차를 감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부님은 담배를 피우고 계시네요. 우리는 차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가 온 풍경. <laughs> 우리 리나 자매님이 도착했어요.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신났어요.
한마디.
응?
한마디.
한마디. <laughs> 와. 어, 차가 어떻게 이렇게 깨끗해요? 아유, 제가 어디 멀리 좀 갔다 오면서 맛있는 빵이랑 과자도 얻어오고 했더니 <laughs> 저보고 분기별로 자주 갔다 오랍니다.